하루의 시간이 기됩니다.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께 저에게 주셨으면 참 잘 살아내고자 합니다. 오늘의 말씀의 주제는 전도에 대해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할 텐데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알려주시는 방법 다양하게 있지만 원래 우리에게 주시는 방법은 전도라는 방법을 사용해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전도에 미련한 것이라는 말씀의 그 구절이 나오는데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전도에 미련한 것이라는 말씀의 제목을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일 절 말씀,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길 기뻐하셨도다 그랬습니다. 어, 이 말씀의 구절을 통해서 우리는 세 가지를 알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지혜와 이 세상의 자기 지혜가 구별되고 구분됨을 알게 됩니다. 어, 하나님의 지혜, 그리고 이 세상의 자기 지혜라는 지혜는 같지만 분명히 구별된다는 것은 이 세상 것으로 하나님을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것은 어, 이 세상이라는 단어가 가지고 있는 의미는 모든 질서를 말합니다. 그 질서의 지혜, 세상의 삶을 살아가는 지혜와 지식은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과 분명히 예, 다르다라는 것을 알게 되죠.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내용이 있지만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은 오늘 본문에서는요, 이 세상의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 그랬습니다. 두 번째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음, 이 세상 지혜로 하나님을 알 수 없다는 것, 우리가 분명히 알려줍니다. 이렇게 진행돼 가고 있죠. 어, 전도에 미련한 것이라는 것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전도를 함에 있어서 전도는 미련한 것 같이 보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미련한, 미련한 것이죠. 그러나 예수를 그리스도 믿는 믿음의 사람들에게서는 전도에 미련한 것은 미련한 것이 아니라 전도는 우리에게 은혜요, 기쁨이요, 감사요, 축복입니다. 전도는 내가 하고자 해서 되는 것이 아니고요. 내 안에 성령이 충만하면 되어지는 것들입니다. 성경에 보게 되면 오순절날 제자들이 모여서 함께 기도할 때 빌길 다음에 모인 것이 진동하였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다 성령이 충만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전파하였다라고 했습니다. 이처럼 어, 성령이 충만한 것이 드러나는 것이 전도입니다. 그러므로 전도는 우리가 뭔가 해야지라고 마음먹고 하는 것도 아니요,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하는 것도 아닙니다. 전도는 내 안에 성령이 충만하게 채워지면 자동으로 되어지는 것입니다. 어, 담수, 즉 저수지에 물이 가득 차면 뚝이 무너져 넘치는 것처럼요, 우리 마음의 경계의 뚝이 넘쳐서 흘러가는 것이 전도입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한 것이 전하는 것인데요. 그런 의미에 보게 된다면 내 안에 담겨진 것이 내 경계선을 넘을 정도로 어, 강력한 것이겠죠. 허리케인처럼, 폭풍처럼, 아니면 하늘에서 내리는 어, 폭포수처럼, 그러니까 음, 국소성 장마처럼, 장맛비처럼 가득 채우기 때문에 넘쳐날 수밖에 없어 되어지는 것이 전도입니다. 그래서 음, 초대교회 어, 예수님의 제자들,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신 후에 기다리고 그들이, 기다리던 그들에게는 성령이 가득하였고 그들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셨기에 어, 그들 마음속에 있는 것을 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것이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복음을 강력하게 전하게 되는 것이었, 것들이었죠. 근데 어떤 현상들이 나타났냐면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첫 번째는 기적이 일어났죠. 음, 베드로가 솔로몬 행각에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음, 그랬을 때 기적이 일어났을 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어떤 반응이 있냐면 저들은 예수쟁이다 라고 말하면서 오히려 제자들을 핍박했었습니다. 참 신기한 일이죠. 신비로운 일이기도 하죠. 기적이 일어나면 사람들이 놀래서 어, 그 기적을 일으킨 신비로움을 이렇게 보고 순종하거나 아니면 신비로움 속에서 이렇게 그 속에 빠져들기도 할 수 있을 만한데도 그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또한 제자들을 핍박했고 환난하는 가운데 거두게 됩니다. 결국 베드로와 사도들은 사도행전을 보게 되면 감옥에 갇히게 되고요. 에, 그리고 능욕당하고 수치심을 당함에도 불구하고 에, 그들은 이제 예수라는 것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것처럼 음, 초대교회 제자들이 보였던 모습처럼 음, 성령이 강력히 역사한 현장이 바로 이제 전도 현장이었고요. 이 모든 그 과정 과정을 성령이 함께 그들과 함께 계셨습니다. 에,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방법이었죠. 전도는. 그래서 하나님이 미련한 것으로 어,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길 기뻐하셨다라는 오늘 이십일 절 말씀 하반절 말씀을 더 기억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미련한 것이다. 그러기에 전도의 미련한 것으로 라고 표현해주고 있고요. 또한 믿는 자들을 구원하기를 기뻐하셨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전도의 방법을 사용하셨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는 혹 예수를 그리스도 믿는 믿음이 없다면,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닫지 못한 자들이라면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 아닌가. 이 공통적으로 생각하는 부분들이죠. 그러니까 이런 종교적 심리를 가지고 있던 사람들은 하나님은 못할 뿐이, 못할 것이 없는 분이야 라고 한다고 한다면, 아, 쉽게 사람을 변화시키면 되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렇게 교회를 세울 필요도 없이 사람들을 보내서 전도할 필요도 없이 그냥 이렇게 사람을 뚝딱 하고 이제 구원시켜서 어, 내 사람 만들면 되잖아요. 다 하시는 분인데 라고 생각할 수 있죠. 어, 물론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어떤, 어떤 원리론자 아니면 이제, 어, 조금 예수를 믿지 않는 불신자들이 가질 수 있는 생각입니다. 세상 속에 그냥 생각할 수 있는 부분들이죠. 그럴 수 있다, 그럴 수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방법을 사용하지 않으셨어요. 하실 수 있습니다. 성경을 또 하실 수 있는 부분들을 보여주거든요. 예를 들어서 사도 바울이 이제 사울이 바울을 변하게 되는데요. 어, 이 바울은 처음에 예수 믿는 자를 핍박하러 다니던 사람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사울이 이제 바울이 이제 사울이 바울 바울이 사울이었죠. 바울 되기 전에 사울이 어, 예수 믿는 자를 잡으러 사법권을 가지고 이제 가는 중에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께서 사울을 직접 만나게 만나 주십니다. 사울아 사울아 왜 너는 왜 나를 핍박하느냐라고 말하면서 예수를 핍박한 것이 아니라 교회를 핍박하러 가던 그 사울에게 왜 나를 핍박하느냐라고 이렇게 묻습니다. 그 말씀을 가지고 있었던 것은 바로 이제 예수를 어, 그 교회로 동일시했었던 초대교회 모습을 잘 드러내는 모습이고요. 그래서 사울이 교회를 핍박하러 가던 그 자리가 바로 이제 예수 왜 나를 핍박하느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어, 그랬을 때 사울은 예수님을 만나고 눈이 멀고, 그리고 아나니아라는 이제 예수님의 숨겨진 제자를 만나러 가게 되죠. 그랬을 때 이제 하나님의 사람이 이제 아나니아에게 나타나서 저 사울을 만나라 라니까 아나니아 그러죠. 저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러 가는 사람이 아닙니까? 라고 물으니까 예수님이 그렇게 대답해 주세요. 어, 저는 내가 쓰기 위해서 택한 그릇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택한다면 이제 사울처럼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하는 사람도 바꿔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은 사람으로서 바꿀 수 없지만 하나님 바꾸실 수 있어요. 우리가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의 가장 큰 그 고민 중에 하나가 뭐냐면 사람이 안 바뀐다는 거예요. 내가 바뀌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다 바꾸라라고 했던 어, 삼성의 이건희 회장도 그런 얘기 했었지만 다 바꾸라. 바꾸지 않는 거거든요. 바꾸는 척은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을 바꾸는 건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어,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은 하나님이 바꾸신 걸 성경에 기록해 주고 계시고요. 또 하나님께서는 그 바꾸는 과정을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다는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 전도의 방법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 직접 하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그러셨을까라고 한다면 어, 그것은 우리를 위함에 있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죠. 하나님의 지혜와 세상의 지혜가 구별되고 구분되게 되는데 그 구별되는 것 중에 특징 중에 하나가 뭐라고 했습니까? 이 세상의 지혜로는 하나님의 지혜를 알 수 없다 그랬었어요. 이 생의, 이 세상의 지혜, 내가 생각하는 모든 것을 지혜라고 생각하며 인간이 생각하고 인간이 하는 모든 행동들을 인문학이라고 한다면 인문학으로서는 하나님을 알 수 없습니다. 인문학이 가지고 있는 특징 중에 하나는 사람이 사람답게 살고자 하는 것이 인문학의 특징이란다면 사람이 사람답게 살아가는 그 지혜가 하나님을 알 수 없습니다. 성경이 분명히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죠. 이 세상의 자기 지혜로는 하나님의 지혜를 알 수 없다 그랬습니다. 물론 우리 마음속에 양심이라는 것이 있어서 하나님을 더더욱 발견할 수 있다고 성경에 기록해주고 있지만 하나님의 지혜를 발견할 수는 없어요. 하나님 알고자 하는 양심이 하나님이 더듬어서 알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지만 하나님 뜻하신 것들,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은 알 수가 없어요. 인간을 향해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구원하고자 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 양심은 아무리 있어도 어, 우리가 마음속에 있는 그 양심 만들어진 규율과 규칙, 율법이나 사법이 어, 우리를 사람답게 만들어가고 사람, 사람답게 살아가게 만든다 하더라도 하나님 주시는 구원의 의를 이룰, 이룰 수 없는 것은 하나님의 지혜를 알 수 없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는 바로 하나님이 직접 인간의 몸을 이 땅에 입고 이 땅에 오심을 통해서 성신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모든 지혜를 우리에게 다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 아는 지혜가 생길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그 언약 백성, 이스라엘 백성 중 언약 백성이죠. 약속의 백성을 알게 하시고 그걸 통해서 하나님 만나주세요. 왜냐하면 언약을 어긴 백성임을 알게 됩니다. 창세기 삼 장에 하나님 약속을 어긴 이스라엘 인간의 그 인류가 가진 어긴 그 백성임을 알게 하고, 그래서 그걸 깨닫고 하나님을 만나는 길을 열어 그 모든 걸 회복, 회복해 주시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하나님 만나게 되고 그 약속을 다시 한번 회복해 주심을 통해서 그 약속을 통해서 이루어진 모든 죄가 용서받게 되며, 그리고 이 땅에서 그 우리 죄로 인해서 이 땅의 마귀 권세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 존재 속에서 어, 이길 수 있는 방법, 그 예수 그리스도의 친히 부활하신 승천하심을 통해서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권세를 선포하며 승리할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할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로움입니다. 이것이 구원이죠.
그러므로 사람이 자기 지혜로서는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어요. 하나님의 뜻은 바로 우리 모두가 다 구원받기 원하신 것이고, 그 구원은 그리스도의 세 가지 뜻, 하나님 만나고 죄 용서받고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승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지혜죠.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할 수 있는 방법은 전도의 미련한 방법인데, 이 전도와 미련한 방법은 왜 이렇게 미련한 방법을 썼느냐라고 제가 좀 전에 던지고 그 방법은 이렇습니다라고 설명할 때 이 먼저 전제로 이 말씀 드렸죠. 이 지혜를 알게 되는 것은 전하는 사람이나 전화를 받는 사람이나 같기 때문입니다. 어, 하나님의 지혜는 이 땅에서 우리가 믿음을 통해서 발견하게 되는데요. 믿음에, 어, 사람의 마음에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인다는 말씀처럼, 어, 그 마음에 믿어지는 것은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는 말씀처럼 그 들려지는 말씀을 통해서 마음이 믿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 믿어진다는 것은 한번 믿어서 뚝딱 되어진 도깨비방망이 같은 그런, 어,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신비로움으로 탁 되는 것이 아니라, 물론 구원을 받는 건 신비입니다. 근데 신비의 믿음은 한 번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서 끊임없이 누려지게 되고 되어지게 되고 살아나게 되고 성장하고 성숙하게 되고 커져야 되고 더 많아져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가나안년을 말하기, 가나안년의 그 믿음을 통해서 뭐라고 했냐면, 개들도 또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습니다라는 이 여인의 고백에서 내 믿음이 크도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은 믿음이 커질 수 있다는 것을 말씀, 말, 알게 됩니다. 백부장 하인을 고치게 되었을 때 또한 어, 그 믿음을 통해서 내 믿음대로 될지라 했을 때 이 믿음 하나, 이 믿음을 가질 만한 사람은 본 적이 없다라고 말씀하심을 통해서 믿음은 다 가지지 않을 뿐만 아니라 믿음은 커질 수 있고 믿음은 파산하고 넘어질 수 있으며 죽을 수 있고 살아날 수 있다는 것처럼 이처럼 믿음은 다양하게 우리 속에 있게 되는 걸 알게 됩니다. 우리 사람의 착각은 믿음이 한번 믿으면 돼라고 생각하는 나 스스로 교만한 자의, 교만한 자의 모습을 통해서 교만을 이렇게 결단하기 때문이죠. 난 한번 믿으면 돼 라고 하기 때문이죠. 그렇지 않습니다. 믿음은 사라질 수도 있고 믿음은 없어질 수 있으며 믿음이 파산함을 통해 내가 하나님께서 멀어질 수 있고 약속이 파기된 것이 다시 돌이켜 파산됨을 통해서 결국 돌이킬 수 없는 구원에서 멀어진 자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때가 인생의 삶을 살아갈 때 그 구원받은 은혜, 믿음은 끝까지 가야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전하는 자나 전함을 받는 자나 듣는 자나 마음에 믿어 의를 전하는 자나 똑같이 구원의 은혜를 누려줘야 되기 때문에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우리에게 그 길을 가게 하신 겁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그 전능한 능력으로 뚝딱 됐어, 너는 구원받았어 라고 끝나버린다면 우리 인생에 있어서 한 가지만 가지고 인생의 삶을 어, 마귀에 포로잡혀 살며 마귀 원하는 대로 살며 타락과 쾌락과 죄를 짓는 삶을 그 꾸준히 인생에 대해 이어지면서 그 믿음이라는 징표 하나만 들고 그냥 표 하나만 들고 살아가는 것이 됩니다. 이것은 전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지 않는 거죠. 물론 구원표는 주어졌지만 인생의 때 그걸 지키기 위해서 끊임없이 믿음의 생활도 따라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그 영험 없는 믿음이 죽은 같이 행함 없는 믿음은 죽었다는 야고보서의 고백처럼 그 행함이 따라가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과 함께 행함이 같이 가야 되는 것처럼 믿는 자를 구원하신 방법은 기뻐한다는 것은 바로 그 의미입니다. 그러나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그 사도 바울처럼 쓰기 위해서 어떻게 그가 인생의 때의 마지막 목숨 걸고 쓸만한 자들, 다 한 번에 예, 택한 그릇을 태워서 순교자의 삶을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뒤집어 놓으시기도 합니다. 끌어가기도 하죠. 뭐 대표적인 여러 가지 모습이 있지만 사역자들로서 소명받는 사람들이 대부분 그렇습니다. 하고 싶지 않은 길을 걸어가다가 소명받음을 돌이키는 자, 어, 세상 길로 가다가 돌이켜 돌아올 수 있는 자 하는 그런 자들을 어떻게 목숨을 다하고 또 생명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 전한 자를 만들기 위해서는 그를 끌어가기도 하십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요. 아, 그럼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할 수 있는 것은 세 가지를 깊이 묵상하면서 생각하면 알아, 알아야 됩니다. 첫 번째 뭐라 했습니까? 전도의 미래라는 것. 그것을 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하나님의 지혜와 이 세상의 지혜가 구별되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세상, 하나님의 지혜는 세상의 지혜로서 알 수 없는 것이지만 하나님의 지혜는 이 세상에서 지혜가 가질 수 없는 구원을 주실 수 있다. 그 구원의 기쁨을 누리고 나누기 위해서는 전도의 미련한 방법으로, 미련한 곳으로 하나님의 지혜를 이 세상에 전하고 있다. 이것이 바로 구원이다 라는 것이 오늘 전도의 미련한 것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말씀 나눈 오늘 시간표에 있습니다. 그래서 전도의 미련한 것이지 여러분들이 전하는 것은 미련해 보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그러나 여러분들이 전도자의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가장 성령 충만한 자의 모습이라는 것을 초대교회 사도행전 말씀 가운데 잘 보여주고 있다는 걸 기억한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또한 마찬가지 사도행전뿐만 아니라 뒤에 나오는 바울 서신서나 베드로 서신서, 또한 각종 서신서, 또한 계시록에서 잘 보여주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여러분 삶 속에서 가장 먼저 여러분 스스로가 먼저 전도 대상자가 되어서 내게 나에게 전도해 보세요. 내가 스스로 묻는 거죠. 나는 구원받았는가? 나는 구원받았다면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지고 구원받았는가? 예수 그리스도는 누군가?
내가 전해드릴 예수를 누구에게 어떻게 전해드릴 것인가? 그러기 위해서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정의하고 있는가? 그리스도는 곧 선지자 제사장 왕 되신 그리스도의 권세가 있고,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받은 자의 뜻인데 그 메시아라는 뜻이며 선지자 제사장 왕의 뜻을 가지고 있다. 구약에서 보여줬던 것처럼 선지자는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서 끊임없이 어, 예언했던 예언자와 선지자의 모습을 보게 되고, 제사장들은 제물을 통해서 하나님께 만나는 죄를 용서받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어린 양을 잡았던 제사장이 있었고, 또한 왕을 세워서 이스라엘 백성을 통치했던 왕이 있었, 있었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다 모든 것을 다 완벽하게 이루지 못했기에 하나님이 직접 인간의 몸을 입겠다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했던 선지자 제사장 왕 되신 그리스도, 그래서 그 하나님 만나는 길, 죄사함 받는 길, 또 왕 대신 왕이 되어서 부활하셔서 왕이심을 선포하는 것, 이것이 바로 마귀를 이길 수 있는 비결이고, 마귀를 이길 수 있는, 마귀로부터 해방받아 찾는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것이 바로 구원 백성인데 이것이 구원이다. 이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구원의 내용을 가지고 그들이 그 내용을 그냥 전하는 겁니다. 그들이 듣거나 듣지 않거나 어, 때로 어떤지 모두 항상 힘쓰라는 거, 전도의 메시지처럼 들고 나가 전할 때 분명히 그들에게 복음 되신 그리스도가 그들을 변화시키라 믿습니다. 어, 생명 되신 그리스도가 복음이 되어서 그들을 변화시키라 믿습니다. 마음을 변화시, 믿음이 들어가면 마음이 변화되고 생각이 변화되며 그리고 삶도 그리고 인생도 변화되게 됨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복음의 길, 생명의 길, 은혜의 길, 전도의 미련한 길을 걸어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 부탁드리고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전도의 미련한 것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미련한 것 같이 보이지만 우리에게 성령 충만한 것으로 어, 자동차가 기아를 앞으로 가는 것처럼 드라이브해 놓으면 앞으로 전진하는 것처럼 우리가 성령이 충만하면 가는 그 길, 전도자의 길을 우리도 따라가게 인도해 주시옵고 갈 수 있게끔 담대하게 허락하여 담대히 갈 수 있게끔 저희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